변호사약정비는 의뢰인이 변호사와 법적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해 체결한 계약에서 발생하는 비용으로 사건의 성격과 복잡성에 따라 다르게 책정됩니다. 변호사는 의뢰인과 약정을 체결할 때 예상되는 비용 구조를 명확히 설명하고 비용이 발생하는 기준과 범위를 사전에 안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의뢰인은 약정 비용이 어떻게 산정되는지, 변호사가 제공하는 서비스의 범위는 무엇인지에 대해 충분히 이해한 후 계약을 체결해야 하며, 변호사는 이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. 변호사는 약정 비용에 대한 투명성을 유지하며 법적 절차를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. 약정 비용을 둘러싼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계약서의 모든 조건을 명확히 기재하고 필요한 경우 약정 내용에 대해 재조정할 수 있는 방법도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이를 통해 의뢰인은 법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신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